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지금 오신 프로그램입니다. 다 알고 오셨겠지만 일박 이일 힐링문화 캠프. 그래서 오늘, 오늘이 달력을 보니까 십일월 마지막 토요일이네요.
예.
네, 여러분 십일월 마지막 토요일에 여러분 이렇게 저희 서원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어, 아마 일박 이일 동안 좀 불편한 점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대표님한테 들은 이야기가 오래전부터 이렇게 친목을 도모하고 계신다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한 마음이기 때문에 불편한 점은 아마 없을 거라고 봅니다. <laughs> 마음이 한 마음이기 때문에 서로 편하고 배려하고 하는 분들이 모여셨기 때문에 아마 더 일박 이일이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저희 멀리서 부산에서 여기까지 오셨는데 일박 이일 동안 서로 한마음이 되어서 좋은 추억을 남기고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그리고 날씨가 많이 추울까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낮은 이렇게 좀 따뜻합니다. 근데 밤에는 기온이 많이 내려가니까 체온 조절 잘 하시고 우리가 나중에 또 밖, 밖에서 하는 체험이 있는데 괜찮겠죠?
네.
저는 가호서원에서 일하고 있는 문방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다 소개, 뭐 다 서로 아는 분이니까 소개는 적더라도 이렇게 단체로 오셨는데 대표 한 분께서는 잠깐 이야기하시는 게 어떨까요?
예, 좋습니다.
좋습니까?
<laughs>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무슨 얘기를 해야 되죠?
아무거나.
대표님 마음대로. 마음대로? 네, 마음대로. 아유, 쑥스러워.
어, 쑥스러워라.
어, 대, 대표 예쁘다, 진짜.
아, 아니, 아니, 그 우연히 저는 이제 유유자적 프로그램 보다 보니까 해마다 한 번씩 갔었거든요.
가운데 서시고.
그래서 이제 지금 영주도 갔었고, 그다음에 강진도 갔었고, 그다음에 이제 이번에 올해 처음으로 이제 아담 뭐 지금 끝났겠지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더니 있었고, 그다음에 또 제가 부산에 있지만 이제 일 년만 이렇게 진주에 와 있거든요. 그래서 직장 때 와 있으면서 우리 부산 분들이 진주 잠깐이라도 오셔가지고 한번 돌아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하죠 했고, 그래서 이런 교육 있어서 만들어 주신 것도 감사하고 또 먼 길 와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일박 이일 즐겁게 편안하게 잘 지내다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또 저희 가호서원의 원장님이 계시거든요. 원장님 잠깐 인사하겠습니다. 원장님.
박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그 부산에서 주로 오셨다고 말씀하시는데 진주까지 이리 오시는 게 정말 환영합니다.
네.
어, 그리고 우리 가호서원은 물론 부산 쪽에서 보면 진주에서 부산 쪽이 가깝지만은 진주에서 제일 먼 지역이 이 동네입니다. 동쪽으로. 오히려 여기에서는 마산 쪽으로 이렇게 그 생활이 이렇게 거리가 많았고, 현재는 뭐 진주시이기도 한데, 그리고 옛날에 철도가 옛날 철도로 갈 때는 대부분 여기에 농산물들이 철도를 이용해가지고 마산으로 가서 다 팔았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여하튼 뭐 우리 이곳까지 오셔서 정말 환영하고, 예, 그리고 우리 요 서원은 어, 사계절 아주 그 경치도 좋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십일월, 십이월 초까지 그때가 제일 좋아요.
음.
지금은 낙엽이 좀 이제 완전히 들고 난 뒤에 겨울 어떤 이런 그 맛이 나는데, 그래도 여기에 산등성이라든지 이런 거, 어, 이런 게 참 예쁘고 좋아요.
음.
그리고 오늘도 아마 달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달이 요리 떠가지고 요쪽이 동쪽이고 요쪽이 서쪽인데 이렇게 지나가는 걸 보면 능선 위로 굴러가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여기가 어, 보름달일 때 경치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우리 그 대표적으로 우리 가호서원의 제일 대표적인 행사가 가호서원 달빛 소나타라는 행사가 있어요.
음.
그 행사는 음악회인데 한 사오백 년이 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우리 가호서원 오신 거 정말 환영하고 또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